자, 여기는 마라케시입니다. 지금 미아가 마라케시에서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 얼마 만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 년 만에 하는 김치.
진짜 일 년 만에 하는 거야. 작년에 터키에서 한번 하고, 그리고 여기에 배추를 팔아가지고, 배추를 팔아서 아주 좋아요.
예, 다행히 배추를 구입해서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
여기에 파도 다 팔고 마늘, 생강 다 팔아요. 배추까지 있어가지고 일단 이곳에서 한 칠 분 정도 가면 대형 마트가 있는데 까르푸라고, 그 까르푸에 가면 배추 뭐 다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여기는 한인마트가 별로 없기 때문에.
한인마트뿐만 아니라 아시안마트조차도 없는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가 파가 비싸. 파하고 배추가 좀 비싸요. 다른 거는 싼데 마늘도 까서 팔더라고. 자, 양념장 만들어서 매워요. 됐습니다.
먹고 죽진 않겠죠.
한 포기를 했는데 요 작은 통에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담겼어요. 두 포기를 해야지 될 것 같은데요. 아, 오이를, 오이를 이렇게 샀는데 일 킬로그램에 십 디렘인데 일 점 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십오 디렘. 그리고 이 엄청나게 큰 고추가, 어, 오 디렘이에요. 그래서 전부 이렇게 많은데 이십 디렘입니다. 이십 디렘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 원이 좀 안 돼요. 한 이천팔백 원 정도. 오늘 요거 가지고 오이랑 고추, 김치 어제 남은 양념으로 만들려고 해요.
오이 김치를 담갔는데 여기다가 고추도 좀 썰어서 넣고요. 근데 굉장히 맛깔지게 잘 됐어요. 여기 비닐에다가 꽁꽁 묶어놨어요. 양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.
자, 한동안 우리 식탁을 되게 즐겁게 할 것 같아요. 김치도 만들었고 오이김치도 만들었고. 와.
아, 오늘은 김밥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쇠고기하고 밥을 섞어서 이렇게 약간 비빔 상태를 만들어 놨어요. 어, 쇠고기 김밥이 범이씨 어릴 때 어머님이 해주시던 김밥이라고 늘 얘기를 해서 어, 이런 쇠고기, 불고기 김밥을 하려고 합니다. 단무지 스페인에서 샀던 거예요. 근데 오늘 빨간색이 없네요. 빨간색은 사실 쇠고기로 데칩니다. 그리고 달걀, 단무지, 그리고 자 오이를 또 이렇게 두툼하게 썰었어요. 단무지를 두 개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음. 그래서 두툼한 김밥입니다. 예, 쇠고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마는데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. 여기다가 떨어진 거는 먹어가면서 음, 쇠고기가 맛있어요.
아, 우리 집 발코니에서 내려다보면 대로변이에요. 이게 이 도로가 마라케시의 이렇게 메인 도로예요. 그래서 밤새도록 좀 시끄럽습니다. 여기는 뉴타운 쪽이어가지고 대형마트 까르푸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요. 여기에 단점이 좀 시끄럽다는 거. 아, 저희 집 거실의 모습이에요. 텔레비전도 이렇게 대형 텔레비전이 있어서 넷플릭스, 유튜브도 관람을 할 수가 있답니다. 세탁기도 있고요. 냉장고도 제법 커서 물건, 음식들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어요. 싱크대, 요 벽면은 딱 모로코 그 문양이 느껴지죠? 어, 화장실의 모습이고요. 어, 화장실의 모습이에요. 우리 침실의 모습이에요. 우리 범이씨는 자 벌써 누웠답니다. 캠핑카에 있던 양념통이 이곳으로 다 옮겨졌습니다. 우리의 사랑 전기밥솥도 이곳으로 옮겨왔어요.
어, 마라케시에서 어, 가장 큰 것 같아요. 메나라몰. 이 메나라몰이 나름 또 명소더라고요. 이곳이 마라, 마라케시에서.
건너가야지.
이 몰 앞은 전부 야외 레스토랑이에요.
여긴 유럽 분위기인데?
정말 유럽 분위기다.
어.
아, 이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봤더라? 이렇게 물 내려온 모습을? 사과가 킬로그램당 우리나라 돈 천팔백 원이에요. 아보카도가 킬로그램당 이십오 디르헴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삼천팔백 원입니다. 토마토는 킬로그램당 구백 원이에요. 상추는 킬로그램당 천사백 원. 아, 오이가 킬로그램당 구백 원. 그리고 당근은 킬로그램당 한 천오백 원 정도? 천오십 원 정도? 음. 감자는 킬로그램당 이천구백 원이에요. 그런데 이 요쪽에 있는 흙이 많이 붙어, 어, 붙어 있는 이 감자는 킬로그램당 음, 칠백 원? 양파 같은 경우는 킬로그램당 칠백 원입니다. 감 같은 경우는 킬로그램당 이천팔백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감, 우리나라 감하고 맛이 똑같아요. 자, 이 자두는 킬로그램당 이천칠백 원인데 진짜 달고 맛있어요. 계란은 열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우리나라 돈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쇠고기가 킬로그램당 만 천 원 정도 하고 있어요. 다양한 쌀들이 이렇게 한 코너에 모여 있는데 아, 일반적으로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하고요. 이렇게 비싼 쌀이 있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사천, 한 이백 원 정도 하겠는데요. 이렇게 라면이 있는데 한국 라면이라고 써 있어요. 한국 라면 어디 써 있지? 한글로? 보여줄래요?
여기.
어, 한국 라면이라고 써 있는데 도대체 이게 우리나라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왠지 짝퉁 같은 느낌? 근데 모로, 모로코 라면이 있는데 어, 여기 라면은 먹을만 해요. 그런데 요것이 삼 점 삼영 디렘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백육십 원 정도 합니다. 굉장히 싸요. 그런데 먹을만 합니다. 어, 일 점 오 리터짜리 생수가 있는데 사 점 오오 디렘을 하고 있어요. 이 우유는 냉장 보관이 아니라 실온으로 보관할 수 있는 우유인데 일 리터짜리가 우리나라 돈 천오백 원입니다. 그곳은 석류가 가는 곳마다 많은데 키로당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 정도 합니다. 이 빵이 여기에 국민빵인 코부스인데 이게 한 개에 우리나라 돈 구백 원이 좀 안 됩니다. 얘가 우리를 이렇게 반갑게 맞이하니? 줄 게 없어. 잘 있어. 어, 바람이 거의 태풍급으로 불어요. 근데 이 몰 앞에 음악 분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밤인데 불빛까지 쏴줘서 되게 낭만적이에요. 자, 아랍 음악 한번 들어보세요. 해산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지나가다 보니까 이 집에 손님이 많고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마라케시 마지막 식사를 여기서 하려고 왔습니다. 벌써 손님들이 꽉 찼어요. 와, This name? 시, 아, 아, 생선 스프. 아, 생선 스프도 되게 맛있고요. 그리고 요 세 가지가 아, 이렇게 찍어 먹는 소스 같아요. 근데 지금 살짝 맛보니까 다 맛있습니다. 요거 오른쪽에 있는 건 콩 종류고, 그리고 요거는 좀 약간 매콤한 칠리 소스고, 요거는 토마토 소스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시킨 요 생선 모듬 튀김 그릴, 생선 모듬 그릴,
예, 육 유로.
오징어도 있고.
어?
얼마예요 이게?
육 유로.
육십, 육십 디렘.
육십 디렘.
되게 저렴하고 괜찮은데요. 아주 거의 현지인처럼 먹고 있는 우리 범희 씨예요. 코부스 빵도 지금 바로 배달 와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열흘 동안 정들었던 마라케시 우리 아파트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.
아, 지하 주차장 문이 열리고 우리 동행이가 나오고 있답니다. 어우, 열흘 만에 동행이가 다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. 자, 또 이제 유랑 생활을 또 떠나볼 거예요. 십 일 만에 운전대를 잡았어요. 오, 여기 낙타가 있네? 이 시내에서 낙타 처음 보네? 아, 이제 우리는 마라케시를 떠납니다. 아, 여기가 그 대형 쇼핑몰이네. 우리가 밤에 왔어 또. 마라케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.